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삼구 퍼센트 빠지면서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금요일날 조금 반등을 하는가 싶었는데 오늘 또다시 반납 처리를 했습니다. 뭐 금요일날 올라간 거를 전체적으로 다 반납 처리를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아쉬운 하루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금요일날 내렸었던 두산 에너빌리티는 또다시 주가를 십사 퍼센트가량을 올려버렸고, 외국인들은 육 거래일 정도 내던졌던 수급을 급격하게 또 다시 담기를 시작했습니다. 약 사백조 원에 달하는 원전 해체 시장이 또다시 열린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갑자기 주가를 올렸고, 아직까지 퍼가 좀 높다라고 보고 있는 여기 우진엔텍까지도 십일 점 삼삼 퍼센트를 올렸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의 이런 수급 쏠림 현상, 그리고 올라가는 종목들만 계속 가는 이유는 이 시장의 주체가 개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개인 밀리면 산다. 일 점 이조 원 매수세 풀가동. 외국인들의 공매도까지 이겨버리면서 계속적으로 매수세를 가져가고, 지정학적 리스크나 그쵸, 아니면은 시장의 변동성에도 가는 종목만 우선 사자라고 하는 이 시장은 제가 볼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나도 급등 현상을 많이 일으킨 종목들은 한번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하방권에서 아직 못 오른 종목들은 급격하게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린 종목들을 보면은 추경 관련돼 있는 로보틱스, 자, 지금 얼마나 시장이 이슈성에 의해서 움직이는지를 보시면은 오늘 과기부 장관의 엘지 출신의 이 배경훈 후보자가 지명됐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이 로봇 섹터가 티로보틱스 칠 점 이삼 퍼센트, 류진로봇 오 점 일삼 일오 퍼센트, 로보틱스 삼십 퍼센트 이렇게 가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이차전지 섹터도 이슈성이 붙어야 된다. 실질적으로 이차전지 섹터에서 오늘도 뭐 뉴스가 나왔지만 저점 지났다, 에코프로 올해 흑자 자신 해가지고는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의 대표 송준호 대표님이 유럽 전기차 시장 성장 해가지고는 올해는 적자 사슬 끊자 해가지고는 이, 삼, 사 분기가 되면 될수록 계속적으로 흑자폭이 커진다라고까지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계속적으로 이차전지 섹터를 누르는 거, 그러면서 다른 섹터, 오히려 퍼가 높게 잡혀있는 섹터들을 계속적으로 올리면서 가는 이유는 해운주 막 올라가잖아요. 이거는 이슈성, 그리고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 그런 부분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슈성이 하반기에 꽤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에코프로 그룹주만 보도록 하면은 에코프로 비엠이 아시겠지만은 이 이전 상장 처리를 진행을 합니다. 올해 하반기 때 보시면 에코프로 비엠이 그 코스피를 이전 상장 처리를 시도를 하면서 연기금에 삼천억 정도의 자금 부분이 들어오고, 또 씨에이티엘하고의 공급계약건에 대한 발표 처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도 공시 부분으로 나갈 건데, 거기에다가 테슬라에 대한 로보택시 부분 진행 처리하는 것도 이슈성이 남아 있고요. 거기에다 인니 니켈 부분에서 직접 판매 부분으로 인해서 알오이가 올라가고 영업이익률이 좋아지는 부분에 하반기 실적 부분이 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도 엊그저께 이제 금요일 날에 좀 올리려다가 오늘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다른 쪽으로 수급이 들어왔다가 다시 이제 또 이쪽으로 몰리는 현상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될 건데, 그 전에 미리 저점 매수세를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난 저는 낫다라고, 훨씬 더 좋은 선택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에코프로 수급적인 측면이나 차트적인 측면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면은, 자, 우선 분봉상으로 볼게요. 에코프로는 항상 올라갔을 때 그냥 장 초반부터 장 후반부까지 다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기 차익 매도를 꼭 출회를 시키면서 장 초반에 눌렀다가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타면서 쭉 올리는 추세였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도 아랫꼬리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렸다가 버티고, 또 내리려고 하니까 아랫꼬리 수급 들어오면서 올려치고, 또다시 아랫꼬리 수급 들어오면서 올려치고. 근데 지금 금요일 날에 사실 아침 동시호가 때는 거의 보합권 가는가 싶었는데 아홉 시 때에 오히려 수급을 눌렀다가 위로 올려치니까 윗꼬리 부분 달렸다가 그대로 올려쳐버렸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 정도 동시호가 때 내렸다. 근데 아홉 시 때 이 정도 수급 처리 들어오고 열 시 때 또 들어온다. 그러면 이게 이평선 따라서 올릴만 했습니다. 근데 워낙에 이제 수급적인 측면이 타, 타 섹터로 막 가버려가지고 이 윗꼬리 부분에서 매도세가 나오는 거를 거의 아랫꼬리에서 받아먹는 폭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 정도 만회하는 정도 수준만 진행이 됐는데, 거래량도 또다시 많이 좀 줄었어요. 보면은 백만 주를 좀 넘긴 했지만 거래량도 백오십만 주에서 백십오만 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 특히나가 하방에서부터 수급 매수세가 잘 들어오면서 위로 올려치는지 이 부분은 내일도 조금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겠고, 오비브이 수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비브이 수치가 빠지지 않았죠. 여러분들 버텨주고 있죠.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매수세는 들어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십이만 칠천 원에서부터 십삼만 오천 원까지 그동안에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하방권을 막아줬었어요, 이게. 근데 지금 어쨌든 간에 매도세 때리지 않으면서 그대로 물량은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하나 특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대단한 건데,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세를 때렸어요. 공매도 갔다가 매도 비중을 때린 건데 어저에, 어저께 들어왔던 비중보다는 훨씬 더 적은 폭으로 나갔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외국인들 따라서 매도세를 때렸는데 훨씬 더 어저께 샀던 비중보다는 작은 비중이에요. 금투 같은 경우에 담아버렸고. 근데 보시면 신용잔고 올라갑니다. 그쵸? 제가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때도 그랬고 신용잔고 올라올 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신용잔고 올라올 때도 그랬고 어, 이 신용잔고가 올라올 때가 소위 말하자면 그래도 육, 칠 퍼센트 이상의 장대양봉 형태를 가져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신용잔고가 늘어나야지 저번에 금요일날처럼 거래량 늘어나면서 이렇게 치는 건데 아직 오늘 매도가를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신용잔고가 눌리지 않았어요. 이거는 아직까지 모멘텀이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금 봤을 때 오늘 단기 차익 매도 정도 수급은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약간 눌렸거든요. 보시면은 일 점 삼사 퍼센트가 눌렸는데 금요일 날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탄산리튬 선물 가격으로 인해서 이차전지 섹터가 눌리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괴리율이 꽤 되고, 그리고 지금 이평선 하단 구간에서 또다시 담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탄산리튬 선물가하고 또 이걸 엮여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그 부분은 전혀 관계가 없어요. 지금요. 오히려 수급적인 측면을 확인하셔야 돼요. 두산 에너빌리티나 이런 한화 시스템 같은 종목에서 또다시 언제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가는지, 이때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간다라고 하면은 그때 보셨지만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쪽으로 들어오는 걸 보셨잖아요. 그러면 그 타이밍 맞춰 다시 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쓸어 담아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어쨌든 타이밍 매매를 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선 담으셨다가 수급에 대한 반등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십삼만 오천 원까지 여기까지 올려치면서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 포지션은 변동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시장의 전체적인 수급에 의한 변동성, 그리고 실시간 대응 상태, 타점, 매수가랑 매도가, 그쵸? 그러면서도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될지, 신용잔고를 어떻게 늘려야 되는지, 줄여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핵심 물량에 대한 매도세가 나니까 나도 같이 매도를 나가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받아가지고 남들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해서 나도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드리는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오리엔트 전공, 제 채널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종목 제가 이거 설명 많이 드렸었어요. 매수가 칠천칠백 원 구간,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만 육천백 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일주일 만에 이거 딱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 아니면은 이거를 텔레그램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이걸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을 반드시 가져가셔서 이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빠르게 대응을 하시고, 특히나 이 소통방 부분에 대한 거를 요즘에 문의 처리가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여기에서 시장 상황이랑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실시간으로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가져가셔서 남들보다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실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너무나도 변동성이 커요. 아까도 제가 솔직히 장 초반에 이 말씀까지 좀 드리고 싶었는데, 어, 사실 오늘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호르무즈 해협 부분에서 통제 처리를 하냐 안 하냐가 굉장히 좀 이슈였어요. 오늘 여기 보면은 해운주가 올라갔을 겁니다. 흥아해운이 굉장히 세게 좀 올라간 걸로 확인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쵸, 십오 점 사팔 퍼센트가 올랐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란이 이 구간을 원래 막으려고 했다가 중국이 이쪽 구간에 통과를 하면서 수입 수출권을 워낙에 많이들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인, 그 이란이 이걸 막지를 못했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 해운주도 계속적으로 급등 현상과 급락 현상을 일어나면서 단타 수급들이 여기에 다 뭉쳐요. 지금 보시면 천만 주 넘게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추경 처리까지 나오고 있어요, 얘기가. 근데 추경에서 내용이 나오는 게 지금 원래는 오늘 원전 관련돼 있는 주식들이 어, 이렇게까지 오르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고 저 보고 있고, 이걸 따라잡지 말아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이 채널에서 올려드린 종목 중에 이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좀 따라잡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원전 관련된 주에서도 섹터 내에서 순환매 장세가 도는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주인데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비해서 너무 적게 올랐어요. 이런 종목들은 좀 따라잡아도 되는데 솔직히 지금 추경에서 원전 관련된 추경 배정이 일 원도 안 되고 있어요. 빵원이에요. 친환경이나 에이아이나 로봇 관련되거나 아니면 그 지역화폐 관련돼 가지고 그 생활지원금 나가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건 거의 대부분이지 원전은 빵원이에요. 그런데 친환경 쪽에서 이차전지 부분에 대한 것도 배정 처리가 들어가고 있고 태양광이랑 풍력발전 부분도 들어와요. 그러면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시장 자체가 자, 안정화 조치 한은에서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추경 중동사태 대비한 추가 강구, 그리고 상법 개정 부분까지 나오면서 코스피 오천. 그러니까 지금 뭐 어떤 사정이냐, 어떤 상황이냐면 정부 정책에 거슬려서 투자 처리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에코프로도 거기에 포함이 돼 있는 상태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슈성이 안 붙어가지고 안 간다라는 거잖아요. 이슈성이 안 붙어서 이 저점 테스트 구간에서 계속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이 일봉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지지부진한 거는 그 이슈성 하나 붙으면은 우리 날려버릴 건데 그게 지금 안 터졌고 다른 쪽에서 계속 내용이 나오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이 오비브이도 지금 보면 이평선 그대로 횡보선 지켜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에코프로는 이 부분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 흑자 부분이 어차피 실적, 실적 발표 나올 때 나온다라고 하면은 씨에이티엘하고 이차전지 섹터는 무조건 수주권이 대빵 아닙니까? 솔직히 씨에이티엘 공급 계약권과 이 테슬라의 이차전지 부분에 대한 이 로보택시 부분이 진행됐을 때 칠월 달에 시험구동하고 구월 달부터 완전 자율주행할 때 그 부분에 대한 소재 부품사가 발표 처리가 나오는데 그 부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 거기다가 이제 하나 덧붙이자면은 에코프로비엠의 코스피 이전 상장 처리가 들어가면은 삼천억 정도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기금 쪽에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주가에 대한 유동자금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선은 이거는 실적 발표가 나와야지 올라갈 수 있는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 구간이라고 하면은 이십삼만 오천 원까지는 지금 이 정도 육십오조 원을 넘어가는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자금 부분이나 시장에 대한 쏠림 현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서 또 올려치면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적으로 저점 매수대를 가져가시라고 하는 거고, 이 신용잔고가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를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근데 지금 수급상의 포지션은 누가 봐도 상방 포지션이고 한쪽으로 쏠림 현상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오히려 현금이 생기실 때마다 더 이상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저점 매수의 타이밍을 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을 너무 많이 설명을 드리는 경향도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시장이 개별 종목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반드시 따라가시고, 오늘 에코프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한 순환매 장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일정하고 스케줄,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외국인들도 섹터별로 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고 있는 상태고, 기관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따라잡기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부분을 반대 매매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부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뭐 삼 개월에서 막 육 개월 이렇게 보고 가져가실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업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투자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먹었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해줘야 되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매수를 했다가 오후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고, 전날에 매수를 했다가 다음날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아직까지도 스케줄 매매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거든요. 보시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돼 있는 주나, 또 여기가 엘지 부분하고의 전자 제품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서부터 칠월 달, 팔월 달로 넘어가면서 신성델타테크는 항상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가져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맞춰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valuation이 달라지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엘피디디알 부분에 대한 적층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 처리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한미반도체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에 대한 엔디에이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신청 처리가 들어가면 한번 급등 현상이 나올 거고, 뭐 에스피소프트도 에이아이 부분이랑 그리고 어, 보안 관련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 중에 보안 관련돼 있는 게 있죠. 여기에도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게 있는데, 분명히 지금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순환매 장세가 돌 때 먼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이런 매수 체결가랑 매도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온 수익률 부분, 그쵸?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 여기에서 잡아드린 거는 매수가랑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까지 전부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목 타점 알림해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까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한 비중에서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해서 저희가 장 초반이나 아니면 장 시작 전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나 부탁을 드리는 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를 본인께서 조절하지 마시고 그대로 걸어 두십시오. 그대로 걸어주시면 저희가 먼저 주가가 막 움직이기 전에 먼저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걸어두시면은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로는 자, 이 매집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매집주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삼 개월 정도 기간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분기 실적 부분 나올 때나 분기 공시가 나올 때 제가 가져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주의사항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즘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이 수급 처리를 보거나, 아, 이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다 하면 여기를 분할 매도 처리를 이렇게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매수가를 잡을 때 아예 매도가를 잡고 정확하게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에 시장의 순환매 장세가 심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올라갔던 종목이 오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제가 영상 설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을 많이 드려요. 요즘에 분봉을 보면서 오전에 하락을 때렸는데 오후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회복 처리를 하는 기업들, 오전에 올려쳤는데 그거를 오후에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내려버리는 기업들을 꼭 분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진행을 하는데 이거를 기관하고 금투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개인들의 신용잔고를 털어버려요. 이 형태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이거는 valuation이나 수급 처리나 핵심도의 매물대 구간까지 다 보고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보내드리면 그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쭉 보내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가져간 날짜가 일월 십구일 날짜에 들어갔는데 오전에 하고 매도가도 일월 십구일 날짜 수익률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먹었죠? 장전 시장가로 먼저 보내드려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게 뭐냐면, 장중에 수급이 붙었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때 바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를 못합니다. 그쵸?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장전 시작한 때 먼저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작 전에 그냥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파맵신이다 그러면 삼천오백삼십 원에 걸어 두셨다가 삼천칠백오십 원에 매도가도 같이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봤자 하루 정도 차이예요. 거의 대부분이 당일날 매수 당일날 매도고 길어봤자 하루 보유예요. 하루 보유. 그리고 나서 수익률은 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당일 수급을 먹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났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 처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 발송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기업 진행 상태, 그리고 일정 스케줄까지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면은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조 원이 좀 넘었어요. 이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올릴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순환매 장세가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기업 상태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적으로 보세요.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날에는 상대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죽여요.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지금 보면은 보면 알테오젠이랑도 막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또 이차전지 섹터를 올렸을 때는 반도체 섹터를 좀 죽일 때도 꽤 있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하나 또 풀었던 게 정치 테마주도 하나의 섹터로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고로 지금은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장세에서 먼저 하방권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그쵸? 그러면서 남들이 따라 들어올 때에 그들한테 계산서를 던져주고 먼저 유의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기다가 거래량이 밀리지 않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순환매 장세에서의 최적의 포지션을 보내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옆에도 써져 있지만 지금 보면 육, 칠, 팔월 시장 주도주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미 방산업종이랑 조선업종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가서 따라잡으시다고 하다가 상방 포지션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이 잡아놨던 물량을 받아먹기만 해주시고 오히려 반대 매매를 당해버리시거나 물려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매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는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 기업의 valuation도 기본 베이스인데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고 최하점을 터치가 나왔을 때 반등폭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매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지금은 좋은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으로 뭐 다른 거 보내실 거 없고 그냥 숫자 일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부터 우선 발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수익률 부분에 대한 나올 종목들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같이 똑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제 영상은 좀 꾸준히 봐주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것같이 같이 받으셔야지 이해 처리가 완전히 되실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좀 같이 해주시면 영상 굿 좋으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다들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